야 맞아, 나 그거 할 말 있어.
진짜?
저번에 왜 캐리비안 베이 우리 갔다 왔다 했잖아. 나랑 마군 형이랑 힘들어가지고 좀 약간 바깥쪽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쉬어가 누워가지고 쉬고 있었거든.
음.
예.
꼬맹이가 지나가면서 우리 보더니 엄마 돼지 둘.
머장 카페 배너 언제 바꾸셨나요? 아하, 여러분들 모르셨군요. 놀랍게도 왈도쿤 드디어 카페 배너를 바꿨습니다. 심장이 도쿤. 자, 이런 식으로 카페 배너를 박았습니다. 배너가 왜 도순이냐고요? 그러게 말이다. <laughs> 아, 이거 카페니까. 야, 메인도 바꿀 거야. 조만간. 조만간 여기 메인도 바꿀 거라서요. 뭐 여러분들의 니즈를 좀 파악을 해서 바꿔드렸습니다. 도순이로 바꿀 거냐고요? 아니요. 티에스는 안 먹혀요. 냉정히 말하자면은 별로 안 좋아해? 어, 방송 오랫동안 봐주신 분은 밈으로서 좋아해 주시면 안 돼? 보통 유튜브는 냉정하더라고. <laughs> 야, 유튜브는 존나 냉정해. 물 빠질 대로 다 빠졌어. 너희들이 좋다고 좋다고 해도 대중들이 안 좋아해. 그럼 안 하는 게 맞아. 늘 말하잖아. 굳이 안 해도 잘 나오는 것들 많은데 왜 해? 그 말을 하고 싶었다. 어장 알차게 놀다 왔어. 알차게 놀다 올 정도가 아니라 거기서 뽕은 다 뽑은 것 같아. 핸드폰 카메라로만 찍었는데 그것만으로도 아 진짜 장난 아니었어. 비 왔는데 어제 괜찮냐고? 야, 비 오는데 사람들이 왜 많냐? 이해가 안 되네. 아니 풀이라서 그런가? 아니 이게 이상해. 하긴 어차피 젖는 게 다 똑같으니까 상관없나 보다. 아니 어쩐지 그 파도풀이 있었거든요. 파도풀에서 애들이랑 그 있는데, 아니 이 사람들 아주 웃긴 게 비가 엄청 내렸거든 그때. 아니 사람들이 다 비명을 질러. 가로 열고 좋은 의미 야호! 이러더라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아, 이 형 존나 재밌게 보냈네 할 만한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괜찮은 거 있긴 하거든. <laughs> 아, 여기에 분수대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여기에서 시원하게 물 맞았죠. 델로랑 마군이 덕분에, 여기 옆이가 마군이거든요. 델로랑 마군이 덕분에 되게 즐거웠어. 요게 물줄기가 나오면 그 짜림. 아무튼 요런 느낌으로 놀았다. 이게 그 유명한 장면이죠. 일섭 때 오지게 스포 당해가지고 <laughs> 모른 척 할래야 모른 척 할 수가 없었던 그 장면. 낭만이 있긴 해. 그럼 슬슬 저의 비밀 무기를 꺼낼 때가 됐군요. 비밀 무기? 그런 게 있었어? 지금까지 숨겨두고 있었던 거야? 숨겨둔 게 아니라 정확히는 지금 막 완성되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 비밀 무기가 대체 뭐야? 성소의 소재 분석을 통해서 얻어낸 정보로는 설명하기 복잡한데 어쨌든 성소의 에너지를 물리법칙을 초월하는 현상을 제한적으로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아. 물리법칙을 초월? 네, 간단히 말하자면 즉 물질의 거대화예요.
음... 그럼 거대화시킬 대상을 골라봐야겠네요. 거대 개수와 사연이 탱크도 괜찮고 혈기도 괜찮고 뭐든 괜찮은 듯하지만 그거라면 제격인 게 있잖아! 네? 그게 뭐죠? 아, 여자애들은 잘 모르나? 빰빠라밤빰빰 빠라라라라 빰빠라밤빰빰. 아하하하. 무한종합전대 카이텐져 재등장. 그렇군. 그 역할엔 제격인 게 있었어. 바로 우리다. 좋아. 그럼 그 대사를 부탁하자 센세. 가라! 무한종합전대 카이텐 에프엑스 엠케이 인피니티! 변신! 으아! 쫙! 푸싱! 와, 이거 가속도 막아놨어. 캬! 와, 이거 아무리 봐도 대박이네. 안되겠다! 마크로스! <laughs> 마크로스 가자! 야, 무슨 애니메이션 오프닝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처용곡이네. 안돼, 힘내! 다시 마크로스야! 으아! 와, 근데 진짜, 와, 이걸 내 눈으로 직접 보게 될 줄이야. 용자검법 일 초식! 뽕! 야, 근데 진짜, 야, 뽕은 지린다. 가자.
Congratulation.
Relation,
레이션.
빰빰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lation congratulation 오타쿠 페더링 짠.
네?
이제 오래 살았으니까 이제 언제 큰 결심해?
아유, 뭐예요, 델로님. 뭐 축하도 안 해주셨으면서 괜찮아요.
<laughs> 벌써 각 본다.
조졌다 이거.
아, 나 그리고 생일 때
네, 저기 미안한데 저는 며칠 전부터 도쿤 형한테 물어봤잖아요. 생일 선물 뭐 줄 거라고.
덕훈, 덕훈 아까 선물 받았지?
당일은 좀 다르죠. 아, 카우 선물 든든하더만.
그 왈도쿤님 약소한 거지만 맛있게 드세요.
아우, 한우 고기를. 아유, 통광님. 이렇게 우리 애들 다 챙겨줬는데 유독 그 초록색 대가리 한 새끼만, 어? 이야.
어우, 난 모르겠다.
아유,
와. 아니, 뭐, 뭐 해줄까, 뭐 해줄까 했는데 막상 그, 좀 들어가면은 뭐, 아유.
아유.
그 도쿠님 카톡 보세요.
그 죄송한데요, 안 볼 거거든요. 카톡 껐어요.
아, 하여튼 난 보냈어요.
아, 그 죄송한데 안 받으면 그만이에요.
아, 몰라요. 전 보냈어요.
어, 십만 원 이제 이거 계속 그냥 십만 원 보내셨는데 어, 됐어요. 안, 안 보면 됐어요.
아, 이 형 진짜 일부러 꼭 더 주려고. 와.
합법적인 꼽입니다.
마곤이가 뭐냐.
근데 왜 저한테는 그렇게 까다로워요?
왜 나한테만 기준이 엄격한데?
그만큼 사랑해서 그러는 거지.
아, 이거야?
아, 뭘 돈을 보내. 하지만 잘 받을게.
그래, 맛있는 거 먹어.
리그 오브 레전드 신캐? 뭐야? 녹서스 출신의 열다섯 살 뱀파이어 소녀 브라이어? 야, 이 녀석들 드디어 정신 차렸네. 그래, 이런 거 좀 내라고. 머장 사기로 나오겠죠? 야, 나필이 보면은 뭐 그런 것만도 아니야. 설마 그 마냥 체력 사천칠백에 방어력 삼백이십구, 마저 이백일, 인 챔피언이 저지 불가에 쉴드 벽 넘기 있고요, airborne 있고, 심지어 궁 쓰면 초기화 되고요. <laughs> 그거 마냥 그러겠어요? 일명 그 새끼. 뭐가 됐든 테스트에서 얘가 구리면은 대폭 버프를 하고요. 얘가 개사기다 싶으면은 그대로 내요. 아, 진짜야. 얘가 개사기면은 그대로 내. 근데 얘가 그렇게 사기가 아니고 막 엄청 구린 것 같다? 그럼 미친듯이 버프를 해줘요. 왜냐면 스킨 팔아야 되니까. 얘들이 이제 첫 출시 때 스킨을 팔아야 되니까 낸다고. 얘는 롤 캐릭터 같잖아. 누가 봐도 아! 얘 롤이네. 크샨테는 아니야. 크샨테는 잘못 만들었어. 누가 말했죠? 크샨테는 겟앰프드에 나올 것 같은 쇼크톤 쓸 것 같은 새끼다라고.
난 들었던 것 중에 이게 제일 재밌었어. 왈도쿤이 생각하는 계모임 첫인상. 깡이 정말 예의 바르고 착한 동생.
음, 아, 얘 되게 예의 발랐어. 근데 진짜.
저 지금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원래 친해짐 싸가지 없어진 스타일이라 그래요.
그럼 좀 <laughs> 그럼 좀 그래.
그럼 좀 해.
그,
그럼 그럼 좀.
세 글자에 무슨 의미가 담긴 거야?
그, 그럼 좀 왜 이 새끼야! 너무 친해진 것 같잖아! 너무 친해졌어.
야야, 나 깍지 없어.
야, 너무 친해진 것 같아. 가끔 얘가 망각을 하고, 씨, 너무 과할 때가 있어.
아, 나,
지금이면은 전혀 상상을 못 하시겠는데 저 델로님한테 굉장히 깍듯했어요.
아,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아, 나 근데 난 그래서 되게 불편했어. 나는 쟤랑 진짜 친해지고 싶었는데 애가 선을 딱 그어두고 행동하니까 아, 뭔가 그 답답함이 좀 있었거든.
음, 아, 좀, 좀 거리감이 느껴졌구나.
그때 근데 비즈니스 그 자체긴 했어.
아, 나는 진짜
델로님 이거 찍어요. 찍고 고생했습니다 <laughs> 하고 그냥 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긴 했어.
그렇게 지금은 곁에 있네요. <laughs> 그런 동강이가.
대충 등짝을 때리면 아 돼지 새끼야!
<laughs>
아 왜 나한테 지랄인데!
야, 맞아. 나 그거 할 말 있어.
진짜?
저번에 왜 캐리비안 베이 우리 갔다 왔다 했잖아. 나랑 마군 형이랑 힘들어가지고 좀 약간 바깥쪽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쉬어가 누워가지고 쉬고 있었거든.
음.
예.
꼬맹이가 지나가면서 우리 보더니 엄마 돼지 둘.
<laughs>
아니, 아니 어떤 꼬마가 사람한테 돼지 둘이라고 해요.
아니 야 근데 아니 근데 가정교육을 잘못 받았는데 개싸가지 없는데?
아, 근데 솔직히 좀 기분 나쁘긴 했어.
아니, 아니 사람 보고 돼지라니.
아니, 순수함이 있는 거죠. 그 아이들의 눈에는 델로가 진짜 돼지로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원래 애...
델로야, 반대로 생각해.
악이야 근데.
아저씨라고 안 한 게 어디야. 타이 돼지가 나와. 이 돼지야.
아니 어떤 애가 갑자기 맘마 부탁하고 따쯔 이지랄을 해. <laughs>
가 돼지긴 해도 아니 그렇게 들을 이유는 없긴 한데.
순수악이야, 순수악.
그때는 그냥 이렇게 해야지. 게임 많이 하면 형처럼 된다.
뭐?
공부해야겠다.
그 아이는 커서 검사가 되었습니다.
<laughs> 흡흡파! 삼단배기!
그 검사였네.
흡흡파!
남로.
찐 귀검사가 돼버렸네.